포럼의 공동대표님 소개를 드리고요. 그 다음 초청 강연.
오늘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모신 것은 저 주변에 아름다운 도시가 있어서 그래요. 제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도 과연 아름답다고 생각하는지는 도시를 가지고 다시 생각해보자 하는 것이 오늘 이 모임의 주제입니다. 여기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일하시는 분들, 토목공학 인프라를 하는 분들, 또 건물을 짓는 건축 디자인 시공업자, 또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뭐 학자, 시공업체, 또 그 다음에 중소기업, 그런가 하면 도시 재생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젊은이들이 이 자리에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거야말로 파노라마, 다양한 색깔의 사람들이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나는 국도 1호선 포럼이라고 해서 대한민국을 커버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지역마다 지역을 생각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사례로서 저는 목포를 이제 하나의 시작점으로 삼았습니다. 그 이유는 목포는 국도 1호선의 시발점이기도 하고 국도 3호선의 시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도 1호선이라는 게 단순히 목포에서 신의주까지를 우리는 주장하는 건 아닙니다. 그걸 베이스로 해서 대한민국 전체를 도시적 문제로서 접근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서 The First Route라는 고유명사를 우리가 지금 갖게 됐습니다. 목사포라고 사자가 사랑하는 사자가 아니고 생각하는 사자입니다. 목포를 생각하는 모임이 지금 만들어져서 이미 3년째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오늘 이 국도 1호선 포럼의 주인입니다. 이제 이렇게 대한민국을 한번 다시 생각, rethinking 하자는 그런 생각으로 이 모임을 이제 확산하게 됐고, 그 모임의 서울 첫 모임에서 시작은 목포에서 했고, 지난 6월 15일 날 우리는 목포에서 제1회 세미나를 가졌고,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제 수도권으로 들어와서 시작하는 모임이어서 이걸 오픈 세션으로 하지 않고 close session으로 해서 여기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고양시를 생각하는 모임이죠. 그리고 가능하면 광명시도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나주에도 만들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호응하는 도시 중심으로 자기 도시를 자기가 잘 만들겠다는 이런 운동을 관산학연이 다 모여서 완전히 비정치적이고 비영리적으로 하자는 것입니다.
총장님은 앞으로 서울 지역에서 국도 1호선을 대표하는 지도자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장영채 박사는 목포 지역의 목사포 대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김재민 박사는 서울에서 목사포 대표가 됩니다. 앞으로 이런 분들의 조직을 포도송이처럼 엮어서 도시운동에 대해서 서로 교감을 나누
대학교 총장 허희영입니다. 지난 6월 목포에서 첫 포럼이 개최되고 뒤늦게 본 포럼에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고 취지에 공감해서 기꺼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선진국 반열에 들었음에 자부하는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국토 불균형이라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의 대안성을 찾는 가능성에 저는 공감했습니다.
3이라는 숫자에 거의 모두가 포함이 되고 김수남 회장님과 또 우리 총장님 두 분, 세 분이 합쳐가지고 세 명만 모이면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주제는 그냥 이 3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복삼자라서. 그래서 도로, 교통, 그리고 삶인데요. 내용은 국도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고 또 국도가 도로니까 교통 전반에 대해서 또 좀 미래는 어떻게 될 건지 하이퍼루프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넥스트미디어의 이상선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소영 박사님이고요. 윤영 박사님, 네. 그리고 한국경제신문의 기자님이셨던 우리 박영신 대표님이십니다.
년이 돼 있었는데 이제는 좀 되돌아보면서 이제 사람 중심으로 좀 봐야 될 때가 왔고 거기 자연히 이제 환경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갑니다. 제가 조금 아까 그 코트라에서 주관하는 그 인터컨티넨탈 전에 그 2024년도에 세계 투자 전략 그 미팅 갔다 왔습니다.
한국경제신문에서 32년 근무하고 퇴직한 지 1년 됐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총량의 그로스가 커지면서 우리가 이제 주택을 공급을 해오고 주택을 담는 도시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제가 고민을 좀 하고 우려스러운 눈으로 바라본 거는 우리가 지금 도시를 만드는 게 너무 빠르게 만들고 그다음에 빠르게 만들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양산하고 있죠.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역할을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Small Action. Small Action 일어나와 정태영 군. 저 친구는 나이가 몇 살이에요? 네, 33살인데 또 목포로 내려가서 젊은이들이 모여서 스몰 액션이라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저런 젊은이들이 있다는 걸 발견했다는 게 저희 성과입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회복하고 같이 생활해야 될 그럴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얘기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친하게 지내시면은 저보다 더 좋은 디자인 아이디어들이 같이 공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